예, 여기는 <clears throat> 제가 한 2, 3년 전에 이 산에 들어왔다가 여기서 이제 그 삼을 봤는데, 예, 여기 지금 가족삼입니다. 저기도 보면 지금 이렇게 자삼들이 많이 있죠. 어린 것들도 있고, 여기도 보면 오행도 있고 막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게 <clears throat> 자삼들인데 저 밑으로 이 경사가 져 있다 보니까 여기도 오행이 하나 있고 저기 3구짜리 있고, 여기서 씨가 퍼져 가지고 저기도 있네요. 오행이 하나 있네. 이게 여기서 그 모삼, 그러니까 엄마삼을 두 뿌리 정도 한 25년 된 거를 모셔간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이렇게 뒀는데 이 자삼들이 사람 손을 타지 않고 잘 크고 있네요. 저쪽에도 지금 자삼들이 저 퍼져 있습니다. 여기서 씨앗이 퍼져 가지고요. 이 자리가 위에는 평평한데 여기 골짜기에 사람들이 잘 안 들어와 보지 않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손을 타지 않고 여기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유, 멋지네요 아주.